안녕하세요. 디바제시카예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원어민이 자주 쓰는 동사, 어쩌면 너무 쉬울 수도 있는데요. 정말 필수적인 표현이니까 꼭 해라. 아시겠죠? 자, 첫 번째입니다. 오늘의 중요 단어예요. 오늘은 어떤 거를 가지고 오늘의 그 말들을 만들어 볼 거냐? 오늘의 동사는 바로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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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아시죠? 아, 좀 리듬을 탈까요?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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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자, move예요. 아니, 근데 move를 가지고 뭐 그렇게 공부할 게 많이 있나요? 존나 많아요. 진짜 move 가지고 되게 많이 써요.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바로 일단 첫 번째 표현입니다. 첫 번째 표현입니다. 바로 move in이에요. 정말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일상회화에서. 자, move in. 여러분 안, 뜻 아나요? Move in. 말 그대로 맞아요. 전치사의 느낌을 찾아가시면 돼요. Move, 이사하다, 움직이다인데 in이라는 건 안으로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사 들어오는 거예요. 그냥 이사하다가 아니라 이사 들어오는 거예요. So, 나, 여러분이 만약에 여러분 미국에 가셨어요. 미국에 가서 집을 막 찾아봤어. 그랬더니 학교 주변에 괜찮은 아파트가 하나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집안 주변 친구한테 야, 나 아파트 찾았잖아. 나 아무래도 다음 주에 이사 들어갈 거야. 라고 할 때. 그러면 보통 나 이사한다 그러면 I move, I move 이런 표현을 많이 쓰는데 정확하게 구동사를 가지고 좀 더 표현을 좀 더 맛깔나고 표, 세세하게 할 수 있어요. 나는 그 아파트에 이사 들어간다. I'm going to move in. Move in 이라는 표현을 써요. 자, 제가 예문을 한번 같이 읽을 수 있는 거 드려볼게요. 얘들아, 얘들아, 너네 그거 알아? I found a new apartment near the campus. 자, 읽어보세요. 독해하신다고 생각하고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gasps> Guess what? I found a new apartment near the campus. 나 캠퍼스 근처에서 새로운 아파트 하나를 찾았어 라는 표현이에요. 찾았어. 그랬어? 야, 그러면 너 이사 언제 들어가? 나 사월 일일 날 이사 들어갈 거야. 영어로 써보세요. 자, 우리 성인들은요, 영어를 배울 때 한국말로 먼저 이해를 하고 그걸 영어로 빼냅니다. 그래서 한국말로 먼저 생각하시죠. 나는 사월 일일에 이사 들어간다. 영어로 빼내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은 이미 아파트를 찾았고 그것에 대한 계획이 정확하게 서 있어요. 그럴 때는 I will도 좋지만 I'm going to라는 표현이 더 정확해요. 물론 will이 틀린 건 아니에요. 하지만 will이라는 표현을 쓰시면 약간 막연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I'm going to move in.
Move in on April first 라고 하시면 돼요. 그러면 한국 사람들은 요 두 개가 붙어있는 게 굉장히 불편해요. 아, 언니 이상해요. 아, 전치사 in하고 왜 on하고 붙어있는 거예요. 어, 나 이런 거 정말 싫어해. 난 이래서 영어가 싫어. 막 이래요. 다시 말하지만 move in은 하나의 동사예요. 여기서 in을 전치사라고 보시는 것보다 move 옆에 in을 붙여줘서 그냥 이사가 아니라 이사 들어간다라는 표현을 좀 더 디테일하고 정확하게 만들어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구동사 뒤에 전치사가 붙는 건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니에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안 쓰시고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I'm going to move in to the 아파트. 어, 언니, 또 전치사 두 개 겹치잖아요. 저 이런 거 싫어한다고요. 아니요. 나는 그 아파트로 이사를 들어가요. Move into the apartment. 무슨 말인지 알죠? 왜냐, move in이 이사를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to the, 그 아파트로 이사 들어갑니다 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전혀 이상하지 않아요. 자, 이렇게 구동사를 배우시다 보면은 뒤에 전치사가 와 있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전치사 두 개 붙어 있는 걸 너무 싫어해요. 근데 이건 전치사가 아니에요. Move in을 외우셔야 돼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여러분이 조금 더 여러분의 실생활에 가까운 표현을 해봅시다. 내가 move in을 언제 쓸 수 있는가? 자, 여러분이 집을 구하러 갔어요. 내가 너무나 괜찮은 집이 있어. 근데 나는 사월 일일 날 입주를 해야 돼. 근데 이 사람들은 언제 입주해야 되는지 몰라. 그럴 때 여러분이 물어보는 거예요. 언제 입주할 수 있습니까? 영어로 물어보세요. 언제 제가 이사 들어올 수 있습니까? 영어로 만들어 보시죠. 자, 언제라는 거 먼저 감 잡으시고 언제 이사 들어올 수 있어요? 그렇죠. When 찾고요. When. 자, 그그 끝입니까? When I can move in. 인데 when이 의문사가 앞에 오니까 이 조동사가 먼저 와야 돼요. When I can 아니라 when can I. When can I 이렇게 오셔야 돼요. 다 요거를 세 번만 따라하면 이게 익숙해져요. When I can이 아니라 when can I. When can I. When can I move in 이에요. When can I move in? 근데 여기 뒤에다 붙여주면 to this apartment. 여러분이 이 move in이란 표현을 move in, move in으로만 외우는 게 아니라 내가 여러분이 이 표현을 진짜 쓰게 된다면 이 문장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 암기하세요. When can I move in? 저 언제 이사 들어갈 수 있어요? When can I move in? 문장 자체를 외우시는 건 굉장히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When can I move in? Move in이라는 표현 반드시 외워주세요. 자, 그런데 내가 이제부터 되게 예민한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다.
바로 move in with야. Move in with는 그럼 무슨 뜻일까요? Move in with는 이사 들어오는 건데 누구랑 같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건 동거하는 의미를 뜻해요. 오, 동거. 그거 외국 애들만 하는 거고 나쁜 애들만 하는 건데요. 자, 제가 무, 제가 약간 문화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동거는 서양 문화에서, 특히 미국 문화나 유럽 문화에서, Western, 서양 쪽 문화에서는 동거는 어, 아이들은, 그러니까 이미 일반인들은 십팔 세가 지나면 혼자 나가 살아요. 보통 부모님이 돈을 대주는 사람들도 있지만 돈을 안 대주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르바이트를 많이 하고 학교도 다니고 힘들게 살죠. 그러다 보고 연인이 되다 보면 아이들이 좀 더 실용적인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아니, 남자친구 맨날 만나고 하는데 내가 뭐하고 남자친구가 그렇게 따로 살 일이 뭐가 있어. 그래서 외국에서는 어렸을 때부터 동거를 많이 해요. 물론 이게 좋다는 건 아니에요. 거기에 대한 많은 문제들이 발생을 해요. 근데 뭐 스무 살짜리 대학생 둘이서 좀 사귀었어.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사귀어 보니까 둘이 너무 잘 맞아. 앞으로도 오래 사귈 것 같아. 그러면 야, 맨날 니네 집에서 가서 노는데 우리 그냥 move in with, move in together 하자. Move in together라고 해요. 그거를 move in together. 우리 move in together 하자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여러분이 쓸 일이 없으니까 그거를 외우진 말고 move in with 한다는 건 누구와 동거한다는 표현이에요. 자, 그러면 제가 문장 하나를 드릴 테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거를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자, 마이크가요, move in with his girlfriend 했대요. 무슨 뜻이죠? 마이크가 move in, 이사를 했는데 그의 여자친구와 함께 이사를 했대요. 그래서 이 말은 여자친구와 동거를 시작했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런 표현은 영화, 미드에서 엄청 많이 나와요. 미드보다 오히려 영화에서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영화에서 부모님한테 얘기를 해요. Mom, uh, Mike and I were started moving together 라고 표현을 해요. 자, 요 문장 한 문장 더 드릴게요. 자, 이게 이 표현이 우리 이제 동거하기 시작했어요. 우리 동거해요. 라는 표현이에요. We moved in together. 이게 우리 동거하기 시작했어요. 라는 표현이 돼요. 그런데 그게 주어가 we가 아니라 한 사람일 경우에는 with 누구와가 되겠죠. 근데 참, 참 재밌지 않아요? 동거하다라는 표현이 물론 live together도 동거하다지만 move in with 한다는 거는 내 따로 살던 두 사람이 같이 살기 시작한다라는 표현이 돼요. 근데 동거라는 문화에 대해서는 제가 뭐 미국 문화에서도 많이 다뤘지만 절대 색안경을 끼고 보실 건 아니에요. 미국의 부모들도 오히려 동거, 동거 딸이 혼자 살고 막 되게 뉴욕이나 뭐, 뭐 어떤 도시처럼 되게 범죄율이 높은 곳에서 여자가 혼자 사느니 차라리 남자친구랑 사는 걸 더 안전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실용적인 부분에서 돈이 훨씬 줄어들 수 있으니까 어, 미국 애들이나 서양 애들은 우리보다 훨씬 좀, 좀 도덕적, 그러니까 뭐랄까 좀 실용적이잖아요. 그래서 그럴 수 있으니까 문화적으로 여러분이 다른 것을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문제 하나 내겠습니다. <laughs> 그래 봤자예요. 자, 내 말 잘 들으세요. 자, 이거는 이제 장문이 돼요. 한국 부모님들은요, 당신이 당신의 남자친구와 동거하는 것을 동의하거나 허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얘기해 보세요. 어려워요. 어렵지 않아요. 하지만 맨날 I, you로 시작되는 문장이 아니에요. 이번에는. 이번에는 한국 문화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한국 부모님들 뭐라 그러죠? 한국 부모님들. 단어씩, 단어 하나씩만 줘보세요. 그러면. 한국 부모님은 Korean parents. 맞죠? 근데 살이 조금 찌신데 그 중요한 게 지금 아니잖아요. 자, Korean parents가요. 그렇게 하지 않을 거예요. 야, 그러면 어떤 사람은 그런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도 그러지 않은 사람도 있죠. 그래서 여기선 don't, 자, 마케팅. 그래서 여기선 don't을 쓰지 않아요. 이게 어, 어느 정도의 추측이에요. 추측이 들어갈 때는 여러분 잘 들으세요. 이건 문법적인 건데요. 문법이 아니에요. 추측을 얘기할 때는 would를 써요. would. 앤드류 very good. 추측. 그럴 거예요. 추정할 거예요. 일반적인 얘기를 할 때는 would를 써요. 그래서 Korean parents would not 이렇게 Korean parents would not agree 라고 쓰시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쓰셨어요? Agree를 쓰시면 뒤에 반드시 with 써주셔야 돼요. Korean parents would not agree with. 동의하지 않을 겁니다. 라는 뜻이 되죠. 어려운 문장 아니었어요. 여러분이 모르는 단어들이 없어요. 한국 부모님들은 would not agree with. 무엇을 동의하지 않을 거죠? You moving with your boyfriend. 자, 요 뒤에 with you 뒤에 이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자, 너를 동의하지 않을 거예요. Would disagree를 해도 되나요? 네, would disagree를 해도 돼요. 너를 동의하지 않을 거예요. 너가 무엇을 하는 거죠? 너를 ing로 꾸미는 거예요. Moving in with your boyfriend. 자, 다시 한번요. 요게 조금 어려워요. 한국인의 문법상으로 잘 나오지 않는 문장이에요. She, I mean, your parents wouldn't agree with you. 너의 동아, 동의하지 않아요. 근데 너가 어떤 너냐면 뒤에서 꾸미는 거예요. 미국적인 문법인 거죠. 막 동거를 하려는 너예요. 동거를 하려는 거를 말을 뒤에 ing로 붙여주는 거예요. Moving in with your boyfriend. 너의 남자친구와 동거하려는 것을, 너 동거하려는 너를 절대 동의하지 않을 겁니다. 라는 표현이에요.
알겠죠? 이렇게 하나 외워놓으면 친구, 뭐 외국 친구들이나 뭐 누구하고 이렇게 한국의 문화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여러분들이 되게 유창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머리로만 익히지 마세요. 입으로 익히셔야 돼요. Korean parents would not agree with you moving in with your boyfriend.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